하나, 둘, 셋.
들려요? 자, 우리 친구들, 오, 오늘 보니까 9시 우리 친구들 오늘 좀 많이 왔네. 또 우리 친구들 잘 왔어요. 오늘도 하나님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 오늘 잘 왔어요. 알겠죠? 자, 오늘 이 시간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들으며 우리 예배 드릴 거예요. 잘 한번 우리 하나님 말씀부터 우리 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따라해 볼까? 안식일을, 다시 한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출애굽기 20장 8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말씀 잘, 아멘. 너무 잘했어요. 맞아요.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봤을 때 우리 함께 이 말씀이 제 마음에 크게 들어오게 해주세요. 아멘 하는 거야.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볼까요? 여기 이게 뭐야? 친구가 생일인가 봐. 그래서 친구가 생일날 생일 케이크를 이렇게 보면서 너무나 기뻐하고 있어. 아, 내가 얼마나 내 생일을 기다렸는지 몰라. 난 내 생일이 너무 좋아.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 생일을 언제인지 정확하게 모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어때요? 내 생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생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생일이 되면 생일 선물도 받고 생일 케이크 촛불도 불고 생일은 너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날이고 너무 소중하게 아끼는 날이야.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생일만큼이나, 아니 생일보다 더 소중하고 더 중요한 날이 있어. 얘들아, 우리 생일보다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한 날이 있어. 우리 친구들이 생일을 소중하게 지키는 것처럼 우리가 더 소중하게 더 중요하게 지켜야 하는 날이 있어. 자, 그 날이 언제인지 어떤 날인지 오늘 말씀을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맞아. 따라해보자. 십계명. 십계명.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이 십계명은 몇 가지 하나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칙이 있다고 했죠? 맞아. <gasps> 우와. 우리 맞아. 십계명은 하나님의 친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모두 몇 개? 10가지 규칙이 이 십계명에 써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십계명 이 10가지 규칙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야. 우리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바로 생명의 말씀이야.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이 십계명의 10가지 규칙 가운데에서 첫 번째 규칙을 배웠어요. 자, 첫 번째 규칙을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만 진짜이니까 진짜이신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가짜 믿으면 돼요, 안 돼요? 누가 진짜야? 하나님만이 진짜니까 다른 가짜는 믿지 말고 진짜이신 하나님만 믿어야 한다. 첫 번째 규칙으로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를 믿어야 할지를 잘 알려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오늘 우리가 배울 십계명에 따라해보자. 네 번째 규칙이야. 우리가 지난번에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가짜 신을 믿지 말아라, 진짜 하나님만 믿어라. 첫 번째 규칙을 배웠다면 오늘은 네 번째 규칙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볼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우리 친구들 봐봐. 하나님께서 6일 동안, 며칠 동안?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6일 동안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만드셨어. 하늘의 별과 구름과 해와 그 다음에 달과 이런 원숭이, 코끼리, 물, 나무, 이 모든 것들을 누가 만들었다고? 맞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이 6일 동안 이 모든 것들을 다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는 하나님이 쉬셨어요. 하나님이 쉬시면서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 어떤 걸 줬다고? 복을 주셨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곱째 날인 안식일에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그날에는 쉬거라. 그리고 그날에는 하나님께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쉬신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바로 일하지 말고 쉬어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일곱째 날이 되면 그날을 안식일로 거룩하게 지켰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일하지 않고 쉬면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여기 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만 쉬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날에 어때요? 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날에 어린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 친구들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날에 쉬면서, 하나님 안에서 쉬면서 누구한테 예배했어요? 하나님한테 예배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도 이 주일날, 자, 주일날 우리 친구들 지금 어디 왔어요? 맞아요. 주일에는 교회에 와서 우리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쉬면서 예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잘 이번 주에 갔다 왔다가 이렇게 오늘 주일날 쉬면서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주일은 자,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날이야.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주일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날이야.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오늘 이 일요일에 하나님께 우리는 예배드리고 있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를 만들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예배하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 하나님, 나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만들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주일날 오늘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아, 나 오늘 교회 가기 싫은데, 나 더 자고 싶은데, 나 밖에 나가서 놀고 싶은데, 나 오늘 교회 안 가면 안 돼? 나 오늘 그냥 자고 싶어, TV 보고 싶어, 나 그냥 친구들이랑 놀래. 우리 친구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안에서 쉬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야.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만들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친구들 그거 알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힘을 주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진짜 행복을 주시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 자, 이 친구 봐봐. 오늘 이 주일날 우리가 어떻게 지켜야 하냐면, 우리 친구들이 생일을 소중하게 지키는 것처럼 이 주일날에는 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을 소중하게 여기는 거야. 오늘 교회 가는 날을 소중하게 지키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나 오늘 예수님께 예배드리러 갈 거야. 나 오늘 하나님께 찬양할 거야. 내가 오늘 교회 가는 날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지키는 거야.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이 주일을 거룩하게 소중하게 지킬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또 하나 볼까요? 자, 봐봐요. 우리 친구들이 월, 화, 수, 목, 금 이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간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토요일 날 집에서 좀 놀고 쉬었다가 우리가 바로 오늘 일요일 날, 주일 날 교회에 우리가 오는 거야. 근데 애들아 한번 생각해봐.
월요일부터 화, 수, 목, 금을 거짓말하고 엄마 아빠 말씀 안 듣고 친구랑 싸우고 때리고 그렇게 죄를 많이 짓다가 주일날 교회에 나오면 그거 주일을 잘 우리가 하나님께 주일을 잘 지키는 걸까? 아니야. 우리가 이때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날 교회 한번 나온다고 우리가 이 주일을 하나님 말씀대로 잘 지키는 것이 아니야. 자, 또 한번 들어봐. 우리 친구들이 이 주일날 오늘 교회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 근데 예배 드리고 있는데 친구랑 장난치고 예배 드릴 때 딴 생각하고 그러면 그거 우리가 오늘 주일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는 걸까? 아니지. 맞아. 우리가 교회에 왔어. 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어. 하지만 내가 장난치고 친구랑 떠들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딴 거 하고 하면 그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주일을 우리가 거룩하게 소중하게 지키는 것이 아니야. 우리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은 자, 주일날 나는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야. 그리고 주일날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이 나머지 다른 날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주일날 하나님께 와서 예배를 드릴 때 그 모습이 하나님이 보실 때 더 기뻐하는 모습이 아닐까, 우리 친구들? 그치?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자, 먼저는 주일날, 오늘처럼 주일날이 되면 어디로 와야 할까? 어디로 가야 할까요? 교회에 와야 돼요. 교회에 우리가 왜 올까요? 간식 먹으러? 간식 먹으러도 와야죠. 하지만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늘 생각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억하면서 예배 드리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다른 날들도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친구랑도 사이좋게 지내고 하나님 말씀 책도 읽고 그러다가 주일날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쁘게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주일을 잘 지키는 거야.
알겠죠, 우리 친구들? 그렇게 우리 친구들 주일을 잘 지키는 친구들 될 거라 믿어요. 우리 같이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주일이 언제야? 오늘이야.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바로 이날. 자, 오늘, 자, 이 주일을 따라해보자. 소중하게 지켜요. 오, 내 생일만 소중하게 지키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도 소중하게 우리 친구들 지켜요. 자, 다시 한번 또 주일에는 꼭, 꼭 예배해요. 누구한테 예배할까? 가짜 신한테? 진짜이신 하나님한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알겠죠? 아멘. 자, 그 마음으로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하자, 얘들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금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정한 이 주일날 예배하고 또 다른 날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을 잘 지켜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헌금 시간.